아, 다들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람 모으기 좀 힘들었는데 다들.
여기 시급 오만 원씩 준다고 해서 왔거든요.
예? 제가요?
아 진짜?
끝나고 나서 그냥 입금 부탁드립니다.
해산하죠? <laughs> 뭐 오만 원이요?
에피타이저 또 회식도 한다고?
아 그럼 오십오만 원 나가.
비즈니스 관계잖아요.
제발 오십오만 원이면 멸화가 두 개인데.
이러고 네 시간만 하면 그냥 월급인데.
오늘 방파기 담당은 김깨이긴 한데.
왜 나요? 개새끼 너, 너 하는 것도 안 하고 그냥 사람만 모아놓고 씨발 해조충이냐 너? 진짜?
그래 맞긴 해. <laughs> 깨이가 구구다워 설정을 잘 하길래 일단 깨이를 먼저 불렀어 내가. 아 여기다 들어왔다.
그게 아니라 사운드에서 아래로 내리면 마이크 옆에 마이크 증폭이 있거든?
얘들아 나도 어떤지 봐줘. 난 괜찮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으라니까.
예? 나만 미워해 씨발.
얘들아, 나 돈 벌고 싶어. 좀만 살려줘.
레디! 레디나 해줘 씨발놈아!
아 잠깐만, 근데 나 이거 계속 거위만 나오네. 오, 이번엔 살아있으실 거죠?
살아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죽을 것 같은데. 아 씨발! 저, 저 씹새 저거. <laughs> 캐리쿨 도자마자 나한테 칼 한 주름만. 오! 칼이다. 고래야 너 직업 뭐야?
응?
너 직업 뭐야?
아 죽이면은 좆대.
죽이면 좆대? 왜? 뭔, 뭐길래 캐거야?
바로 그냥 어그로가 다 끌려.
아 씨발! 아! 아! 나도 눌렀는데! 나도 스페이스 눌렀는데! 씨발!
오고이노! 왜 여기 있어?
잠깐만요, 한 칸 퍼킬 아니었나요?
뭐 죽을 만한 이유가 있었을 거야.
여기서 좀 더 덧붙여주고 싶은 게 내가 뭐라도 얘기를 더 해주고 싶은데 목격자가 없어.
갈놈이 간 거예요 그럼.
두고 보자 골드네요.
기억할게. 어. 나 솔직히 비둘기다. 누가 있으면은 누가 찌르면은.
비둘기. 근데 비둘기.
아니야 잠깐 비둘기.
비둘기 노다진데?
비둘기 있으니까
이미 준드림 다 쪽쪽 빤 거 같은데? <laughs> 아니
너구리랑 같이 비둘기다 하면서 오른쪽으로 뛰어가고 둘 다 죽어있지 않았어요?
이거 맞아요. 진짜 찔렀네 깨이가.
보안관이.
아, 내가 봤을 때 이거 비둘기가 이끌 것 같은데.
아니 아니 네 주머니에 씨발 칼 갖고 있었잖아. 너 조건부 살인을 하려고 했었잖아 니. 난 미리 내 몸을 희생했다고 생각한다.
미친놈아 왜 거인들끼리 트롤하고 있어.
네. 사장님은 암살자 아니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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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뭐야?
어? 연예인 죽었는데 이거 다들 모르고 있는 게 난 어이가 없네. 다, 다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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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이상한데? 나 정확하게 삼 초 내지 오 초 전에 도아님이랑 얘기하고 있었어. 안 매겠지?
<laughs> 왜 살인마.
근데 밑에서 보이지 않았어요?
같이 있었다니까.
응 아까 봤었어. 아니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거는 분명히 도아님이랑 윤서리님 둘이서 지금 캐거라고 계속 우겼거든?
밑에서 봤는데.
서리님이 아니라 카크님이 그랬어 이거.
아 카크님이구나. 어 우겼는데 어
카크님이요.
어 투표 끝난다. 소신 투표.
어 잠깐만 이거 카크씨한테 가나? 어 카크씨한테 가나? 어? 어? 어?
이렇게 한다고?
어? 어? 어?
카크님 안녕.
아니
어 이거 안 알려주네?
어, 아니
아니 이거를 아니 이거를 우리 좀 잘했는데
가지고 백업님이잖아.
아니 우리 되게 잘했는데 투표가
우리가?
제발 나 칼 어라? 어라라? 나 두 번 다시 참지 않을 거야. 난 참지 않지.
임마.
<laughs> 아이.
아니 좀 참을성 좀 기르고 그래요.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아이 주님. <laughs> 아 맛있다. 나는 참지 않아.
아니 좀 참고 그러세요.
에이 무슨 소리. 안 들리나?
비둘기 때문에 먼저.
안녕하세요.
음, 음.
이번에 이 아저씨야 또? 음.
에피타이저는 참지 않지.
아니 근데 펠리컨 진짜 어이가 없네.
와, 윤서 서린이 뭐 하세요?
이거 닦고 있는 거 아니야?
닦고 있어?
다 못 닦는데요? 존내 안 닦기?
<laughs>
아 총알 경매 봤습니다.
각을 재는데?
경매.
오씨 왜 이렇게 많아?
총알 단 한 발.
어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야 이거 비둘기 있네. 또 있는 거 아니야 비둘기? 비둘기 없나?
단 한 발.
에피타이저 각젠다. 에피타이저 각젠다.
하나.
비둘기는 무슨?
오오오.
백업 범인 백업 범인.
<laughs>
안녕하세요.
존나. 펠리컨. 펠리컨 이거 사기 아닙니까?
에피타이저는 참지 않기. <laughs> 난 참지 않아. 어 여기 텔포 있다.
아, 고도센데.
똥쟁이 같으나 뭐 이거.
아 여기 이렇게 갈 수 있구나.
올릴까?
오.
얘들아 어떻게 생각해?
잠깐만 씨발.
어허.
아 잠깐만 씨발.
어떻게 생각해?
아직 통화 덜 됐어 임마.
덜 됐어? 궁, 아이 궁금한데?
어허. 너 그거 하면 걸려서 죽어.
어 진짜? 한번 눌러볼까?
어허.
근데 잠깐만 친구 한 명, 친구 한 명 더 만들어 드림.
어허.
아, 친구 하나 만들어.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이상할.
네 명은 있어야 마작을 치지. 하나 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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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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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걔는 먹어도 돼. 걔는 먹어도 돼.
방크래 방크래.
야?
응?
어 완전.
씨발. 아 내가 내가 의심을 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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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어허.
놀 시간 좀 줘.
웽.
어허.
웽. <laughs> 존나 많이 죽었네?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 <laughs>
야 이거.
야 뭐야 이거? 야 뭐야 이거?
이러면 펠리컨 아니야?
어 이거는 에피타이저.
에피타이저 펠리컨이네.
아 그러네.
어.
너구리, 서리형, 깨이씨, 도아님.
엘몽님까지 같이 있었는데?
엘몽님은 이제 마지막에 죽인 거지. 근데 그거 알아? 이거 신고한 사람이 누군지 알아?
누군데?
카크씨.
카크씨. 캐나다 보이.
엘몽님 아래
캐거 죽인 거야?
캐거 에피타이저 어. 죽이고 카크 죽이면 되겠다.
<laughs> 아이 근데 뭐 난 맛있게 먹었어. <laughs> 저 투표해주시고. <laughs> 아유 존나 맛있다. 골든에어가 제일 맛있네. 아유, 아이 잘 놀다 갑니다.
몇 인분을 한 거야?
<laughs> 아 나 혼자서 한 사 인분 먹은 것 같은데? <laughs> 뱃속에서 마작 치다가 소화당했대 씨발.
내가 그냥 내가 그냥 죽는 거 각오하면서 그냥 에피타이저 찌를 거야 씨발. 나 보안관이거든.
어, 펠리컨 너프 좀 해.
그러니까 나 보안관이었어가지고 그냥 찌를 걸.
다른 애가 죽었어?
야, 야. 카크씨 고맙지? <laughs>
고마워, 잘 먹었네 너.